오늘 이 시간에는 이 모델은 어떻게 되죠, 선생님?
아, 이 모델은 자연 24 버전입니다.
아, 24 버전.
예.
그리고 이제 우리 선생님 이름은 닉네임을 보통 쓰시는데 본명을 쓰세요. 차수익 선생님이신데, 이제 하이렉스 2.4인데 내부는 자연은 24 버전으로 이제 실제 사용을 하고 계시는 분이에요.
예, 24 버전. 예.
그래서 이제 외부는 어차피 똑같잖아요.
예, 똑같죠.
예, 캠핑카 마스터에서 나오는 이제 하이 루프 올리신 거고.
예. 예, 예. 하이 루프. 예, 똑같습니다. 하이 루프 버전하고 똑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네, 그 루프가 높다 보니까.
예, 높다 보니까 편한 점이 서서 활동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안에 공간이 좀 널찍하니까 활동하기가 좋고, 또 이 아이들하고 같이 생활하기도 활동성이, 예, 손주하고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손주분은? <laughs> 아, 그래요?
예.
<laughs> 그러니까 이게 할아버지 되시는 분들이 많이 구매하신다면서요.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 손주들하고 많이 이제 여행도 다니고, 그 다음에 활동하기도 좋고, 이게, 하이 루프니까 공간이 넓다 보니까 워낙 이게 좋아서 활동하기가 좋습니다.
네. 네. 그렇지. 네. 그럼 내부로 한번 선생님, 예, 한번 설명해 주세요.
예, 내부 한번 보시죠. 예. 예, 내부 한번 보시죠.
반대쪽으로 가서.
예, 예.
네. 아, 뒤에가, 아, 또 이거 견인장치까지 다르셨네.
예, 견인장치까지 달았습니다. 예.
이야, 그러면은 뭐, 예.
여기다가 견인장치 그 카드 달고, 자전거 예, 캐리어도 달 수가 있고, 이게 이중 두 가지 역할을 하는 거죠, 이게.
네네네. 캐리어. 아, 그러네요.
예, 두 가지 역할을, 예, 일석이조입니다, 이게.
일석이조. 예, 아. 요 내부는 이제 쭉 보니까 이제 자작나무로 전부 다 내부가 마감돼 있는데, 네.
예, 이게 자작나무로 다 내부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요거 이제 샤워기 달려 있고, 예, 외부 샤워기.
외부 샤워기. 예.
그 다음에 또 여기에 열어보면은 여기에 이제 이 220V, 그 다음에 12V 두 개, 예, 외부 사용하게 있고요.
아, 외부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전기를.
그 다음에 여기에는 전자레인지가 지금 달려 있습니다.
아, 그러네.
전자레인지가, 이렇게 전자레인지가 달려 있고, 저쪽에는 이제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네네.
예, 열어봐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에 이제 그 셋탑 박스가 있습니다.
아, 메인 배전반.
여기에. 예, 메인 배전판.
그리고 여기서 다 관리할 수 있게끔 조명하고 배터리, 아,
예, 여기서 다 관리 이제 시스템이 돼 있죠. 예, 조명, TV, 이 간접 조명, 그 다음에 그 저기 이 센서 등 딱, 예, 터치형까지 LED까지요.
네, 터치형 LED.
그 다음에 이제 수납장이 있고요.
그렇구나. 네네. 이 위쪽도 수납장이겠네, 그러면.
예, 요것도 수납장입니다.
아, 아.
요것도 수납장. 예, 요것도 수납.
눈에 보이는 공간은 다 수납장으로 채웠네, 일단.
예, 요것도 수납장입니다. 여기도.
아, 이렇게 접혀, 아, 이거는.
예, 요것도 수납장.
아, 좋네.
예,
여기가 또 뒤는 평상형에서 더 좋은 것 같다.
예, 예, 여기도 이제 평상이고,
평상 밑으로도 지금 이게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예, 여기는 이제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예, 요것도 수납장, 요 수납장이고, 그 다음에 여기도 수납장이고, 예, 그 다음에 여기도 수납장이고, 또 여기도 수납장이고, 이거, 예, 이것도 수납장이고, 예, 그 다음에 여기,
이것도? 이거 외부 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네. 네네네. 다 수납장으로 채웠네. 예, 예. 여기 뭐 외부 테이블이 있다면서요?
이게 테이블입니다. 이게 이제 테이블, 예, 테이블, 예,
이렇게. 이제 이게 외부에서 주방으로도 사용할 수 있겠다.
예, 예, 예. 여기서 이제 쓰는 거죠.
이 요리도 할 수 있고, 다 되면 여기서 앉아서 먹을 수도 있고.
예, 요리도 할 수 있고, 예, 테이블 놓고, 예, 예, 이게 다 좋습니다.
구성은 이렇게.
이게 예, 뒤에가 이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게.
야, 이 뒤가 제일 매력적이다. 굉장히 매력적이다.
그 다음에, 예, 자작나무입니다, 이게.
다 자작나무로 해서 튼튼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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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공간이고요.
이게 뒷공간이네. 그러니까 여기 그냥 애들 여기서 평상으로 놀아도 되겠네.
예, 놀아도 되죠.
그렇구나.
평상 놀아도 되고요.
네. 이제 내부 쪽으로 가면 여기 외부는 이제 여기 어닝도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닝도 있고요.
2.6m짜리 전용등도 있고 LED.
예, 어닝 있고, 예, 전용등 있고, 또 여기에 이제 모기장까지 있습니다. 이제 모기장까지.
예.
이게 얼마나 이게 편한지 몰라요, 지금 이게.
이 해충 다 막을 수 있게끔 못 들어오게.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시드. 시드고, 예,
이게 시트인데 이제 요게 되게 매력적인 시트라고 그러던데.
예. 요게 이제, 아, 접으면은 시드가 되고, 눕히면은 이제 그 침대가 되고,
네. 침대. 침대로 한번 그러면.
예, 펴드릴까요?
예, 예, 예.
예. 볼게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됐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러네요.
예, 침상이 됐습니다.
예, 저 매트리스만 이제 위로 깔아주면은 되는 거죠.
예, 예, 예.
그리고 앞쪽으로는 주방이다, 주방.
아, 그리고요, 여기가, 예, 여기가, 아, 여기는 냉장고, 냉장고,
네, 45리터.
예, 예, 냉장고가 되고, 또 여기는 수전,
수전, 싱크대, 싱크.
예, 싱크대, 예,
그 앞쪽으로는 패널도 있다. 확장 패널 그 앞에.
예, 요것도 패널 있고,
그렇게 넓게 사용할 수 있게끔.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편하게 됐습니다, 지금.
네, 그 위쪽으로도 전부 다 수납 공간인가 봐요.
예. 그리고 요게 다 수납 공간입니다.
자작나무, 예, 문으로. 음, 아, 구형보다는 훨씬 좋아졌네.
요게 다 수납 공간이에요. 예.
수납 공간이.
요것도 수납 공간이고, 그 다음에 펴드릴게. 요것도 수납 공간이고,
네, 네, 네. 전부 다.
여기도 수납 공간이고, 그 다음에 여기도 수납 공간이고.
네. 이것도 벙커베드 수납 공간 있죠.
예, 요것도 수납 공간입니다.
아,
그리고 요 앞에 스피커 이렇게 장착을 하고,
환기 팬도 있고.
예, 환기팬 2개 달았습니다.
네, 네. 아우, 이거 환기는 확실하게 100%겠다, 이건.
예. 예. 그리고 여기도,
잠깐만요. 요 수납장 이걸 닫아야 되겠다.
아, 예. 이렇게 해놓고,
저쪽도.
예.
이런 식으로.
예.
이건 구성이 다 똑같네요. 아, 앞쪽 벙커베드 쪽은 다 수납 공간으로 쓰.
예, 요건 수납 공간입니다, 여기도. 예, 수납 공간.
아, 좋네.
예. 그리고 또 이제 스피커를 저렇게 달아놔갖고 오디오 그 시스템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저 뒤쪽에 오디오 시스템.
예.
여기는 오디오는 우리 차 오디오를 그대로 사용하면 저렇게 스피커가 연결할 수 있게끔.
예. 예. 차에서 듣고, 예. 그리고 이제 TV에서 핸드폰으로 다 유튜브 다 볼 수 있고, 예, 페어링해서, 예, 예.
네. 아, 저기 페어링해서 연동해서 그러시구나.
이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게.
어떠세요? 이제 이거 우리 그 자연 24 모델 쓰고 계시는데 가장 만족스러운 부분이 있다고 하면,
예. 아, 이게 공간이 이게 넓어서, 예, 폭이 넓어서 이게 좋습니다, 이게.
좌폭이 조금 더, 네, 아, 충분히 이렇게 손주분하고 여기서 완전 놀이터겠네, 놀이터.
그리고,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쓰는 공간 그 수납장들이 워낙 좋아, 다양해 갖고, 예, 좋아요.
네, 다양해서. 음, 이거 이제 구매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 요 구매한 지 이제, 요게 나온 지가 한 2달 조금, 예, 예, 예.
네. 아, 따끈따끈한 신차네, 이게, 사장님. 그러면 이거는 그 비용은 어느 정도 들이시고 구매하신 거예요?
아, 요거는 비용이 좀 들어갔습니다.
아, 옵션을 많이 장착하셨어요?
예.
아, 그래도,
그래서 이제 여기 배터리 자체를 일반 납산 배터리 아니고 인산철 배터리를 넣었어요.
네. 아, 인산철, 대용량.
예, 인산철 배터리를 넣다 보니까 요게 한 500A 정도 돼갖고 용량이 커요. 예.
아유, 한 일주일 뭐 너끈히 사용하시겠네.
예, 한 일주일은 전기 없어도 가능합니다.
예. 그러니까, 노지에서
예. 그래서 노지 생활을 많이 하려고 그걸 많이 용량을 키웠습니다.
낚시도 하시고.
예.
아, 그러시구나. 그럼 이거는 그때 제가 이걸 들어보니까 이게 5천만 원대에서 6천 한 2, 300 정도까지 된다고 그러는데 조금 더 주셨겠네, 그러면.
그래서 이게, 예, 예, 한 6, 예, 조금 더 들어갔습니다.
예, 옵션을 좀 많이 하셔서.
예.
그래도 제일 행복한 시간은 그래도 우리 손주들하고 다니는 시간이겠네.
그렇죠. 손주들하고 집사람하고 손주 데리고 다니는 게 최고 행복합니다.
사모님하고. 그렇죠.
예.
아,
그게 이제 손주가 이제 얼마나 재롱을 많이 부리는지 이 차를 아주 손주들이 다 선호를 해요.
그렇죠.
예.
할아버지 막 따라오고 싶어서 애들이.
예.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이제 2달 된 따끈한 차를 이제 가지고 이제 뭐 생활하고 계신데 일주일에 그럼 몇 번 정도 나가서 캠핑을 즐기세요?
예. 오늘 일주일에 4번 정도 나갑니다.
와, 진짜 여유롭게.
우리 손주들하고 그냥 나가서 그냥 살다시피 합니다.
아, 진짜. 그래도 노년을 행복하게 그럼 지내고 계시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 이제 요즘 보니까 은퇴하신 분들이 이렇게 다니시는 걸 되게 꿈으로 생각하시는 분 많더라고요.
예. 근데 요거를, 나이 드신 분들은 조금 이거를 갖고 계시는 분들이 좋죠.
음.
갖고 계시면 좋지.
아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어디 가서 돈 주고 어디 뭐 펜션 가고 뭐 이렇게 이런 거보다 직접 건강이 허락하는 한 자기가 가고 싶은 데서 놀고 싶은 데서 딱 세워서 쉬시는 거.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산속에 들어가서 힐링을 많이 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 힐링의 시간 속으로 뭐 그게 있더라고요.
예. 예.
보니까 로고가.
예, 산속에 들어가면은 이제 뭐 그런 힐링은 뭐 그냥 이 산소도 많이 마시고 힐링 자체가 좋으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게.
음, 그러니까 네. 예. 그래서 캠핑카 마스터하고는 이제 또 그러면 아주 돈독한 사이가 되셨겠네요.
예.
이거 구매하시면서.
예, 예.
예. 생활의 달인에까지 뭐 나왔다면서요, 이쪽 대표님이.
예. 생활의 달인 나와갖고 이 캠핑카 자체를 이 좀 소중하게 제작을 하기 때문에 이 소비자들을 생각을 해서 좀 잘 만들고 있습니다.
예. 제대로 생각하고. 아, 음, 아, 그래요.
예.
아, 그래도 그러니까 이게 보통 저희 이제 알기로도 캠핑카 이거 하나 구매하려면 전국의 캠핑카에다 다 알아보고 알아보고 그리고 선택하잖아요.
이게 소비자한테 만족스럽지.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 마스터 캠핑카 여기는 그래도 이제 소비자들을 많이 생각을 하니까, 여 사장님이 소비자를 많이 생각을 하니까 그래도 소비자들이 뭐 선호도가 좀 높죠.
근데 우리 이제 선생님도 예, 음, 음, 높은 편이에요. 아, 아니 무슨 교육 받으셨어요?
선호도 자체가 높죠.
이쪽 회사에서 <laughs> 이렇게 진짜 만족하셨나 보네.
아니에요. 나 교육은 아닌데, 예, 저는 뭐 여느 사람들은 몰라도 100% 얘기를 하는데 나는 뭐 한 200%. 예, 예,
어, 그래요. 그 정도로. 하여튼 아, 이게 노년에 이렇게 사모님하고 손주분하고 저 부러워요.
예.
저도 그게 꿈이거든요, 사실. 일단 나이 먹으면 저도 저는 업이 이쪽이니까 저는 평생 보다가 저희가 제가 원하는 거 딱 할 거거든요.
그러면 또 이제 하셔야지, 이제. 예, 예, 예,
근데 이제 아 그래도 이렇게 이제 하이 루프 되게 높은 거에서 내부 공간이 저희도 이렇게 앉아도 이렇게 넓잖아요, 지금.
예, 예. 예, 이 공간이 넓으니까 이제 답답한 감은 없죠. 예, 편안하지.
예, 예. 그리고
예, 이게 편안한 감이 들죠.
내부도 이렇게 베이지색으로 커피색으로 약간 포근하게 해놔서 분위기도 좋고 자작나무도 딱 향도 있고 뭐 이렇게 해서 하여튼 뭐 제가 봤을 때는 아주 궁합에 맞는 거를 잘 구매를 하신 것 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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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기분이 좋습니다. 예, 기분이 아주 엄청나게 좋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그 손주분하고 아주 그냥 재밌고 예, 이런 캠핑 즐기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예, 그렇죠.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